봅시다. 우리 삼십삼 번에 지금 빈칸 문제 들어가야 되죠. 빈칸은 지금 어디에 뚫려져 있냐면 중간 부분에 들어가 있고요. 빈칸 다음을 보니까 for example 해서 바로 예시가 들어가고 있지. 이렇게 바로 예시가 들어가고 있으면 사실은 그렇죠. 이렇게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까지 해서 뭐의, 뭐일 가능성이 크다? 주제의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여기는 주제문 빈칸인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주제문 빈칸을 풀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뒤에 예시 부분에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예시에, 그렇죠. 전체적인 어떤 예시를 읽어보면서 주제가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선지를 소거법으로 풀어내시면 됩니다. 하나씩 우선은 우리 빈칸 앞부분, 앞부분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entrance부터 주어요. 주어. 그래서 여기서는 입구죠. 어디에 입구냐? Honeybee colony. 그래서 여기 벌꿀, 꿀벌, 꿀벌의 어떤 군집의 입구는, 그리고 여기 콤마 콤마 들어가 있죠. 사실 콤마 콤마는 해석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누구를 꾸며주는, 앞에 있는 entrance를 꾸며주는 피피 형태로 들어가고 있죠. 뭐라고 불려지느냐? dance floor라고 불려지는 이 꿀벌 군집의 입구는요. 이제 동사 나온다. Is a marketplace. 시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어. 정보의 시장. 그러면 정보를 뭐 자유롭게 교환하는 곳인가? 라는 생각하면서요. 뭐에 대한 정보를 교환하냐? About the state of the colony. 두 가지 얘기하고 있죠. 첫 번째는 colony의 어떤 상태, 그리고 두 번째는 환경이죠. 어디의 환경이냐? 이 hive 바깥의 환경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교환할 수 있는 marketplace의 장소, 바로 이 honeybee colony의 entrance, 이 입구 부분이라는 거구나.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는 무슨 얘기하고 있어? 그렇지. 어, 꿀벌군집의 입구 얘기하고 있죠. 이 꿀벌군집의 입구는 어떠한 역할을 한다? 그치. 자유롭게 정보를 교환하기 위한 시장이구나. 정보 교환. 그러면서 두 번째 문장 보자. Studying, 연구하는 것은요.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지금 주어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동명사 주어야. 바로 이 dance floor, 즉 입구에서 상호, 상호작용하는 것을 연구하는 것은 연구하는 것은 그래서 단수 취급하죠. Provide A with B까지 나와 있고요.
우리에게 뭐를 제공하냐? A number of는 많은이죠. 많은 어떤 illustrative example 해서 예시죠. 뭔가 예증이 되는 예시. 그러니까 무언가를 우리한테 보여주는 예시라는 거죠. 근데 어떠한 것을 보여주냐? 드디어 나와 있죠. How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 형태니까요. 의문사 주어 individuals겠죠. 바로 동사 나오지 않고 changing 부터 information까지 앞에 있는 individuals를 꾸며주는 현재분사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는 개인이냐? changing 바꾸는 죠. 그들의 행동을 바꿔. 뭐의 바탕으로, 뭐를 반응해서? local information. 이 local이라는 단어 자체는 사실은 어, 뭐 지역적인 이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나아가서는 지역적인, 그러니까 딱 그 곳에만, 그 곳에서만 뭔가 그 통용이 가능한, 통용이 되는 그러한 정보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그, 어, 이 꿀벌들이 받아들이는 정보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정보들을 반응해서 행동을 바꾸는 개인들이요. 그리고 이제 뭐 하니? 그렇지, 동사가 나오겠죠. 그 동사부터는 빈칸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다 동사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어가 누군지 다시 보고요. 여기 individuals 선생님 개인이라고 표현했으나 개인이 아니죠. 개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꿀벌이니까. 그러니까 그 정보에 따라서 자신의 행동을 바꾸는 그러한 개체들이 어떻게 빈칸하는가를 보여준대. 그러면 자신의 행동을 바꾸는 개체들이 도대체 무슨 행동을 하는지, 뭘 하는지, 그쵸? 뭘 하는지가 여기서는 빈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항상 빈칸 문제 풀 때는 주어가 누군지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그거에 맞춰서 이 빈칸의 동사들을 어, 하나씩 이렇게 소거법으로 지워 나가야 되니까. 우선은 예시를 봅시다. 예시는 upon부터 들어가고 있어요. upon ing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죠. 돌아오자마자야. 어, to their hive에 돌아오자마자 honeybees 주어 that have collected water까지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이 물을 이제 모아온 honeybee는 search out 찾는데 바깥에서 물을 막 길러가지고 온 거야. 그러면 누굴 찾아야 되냐면 사실 리시버 찾아야 돼. 내 물을 지금 무거워 죽겠어. 그걸 받아주는 받아주는 개체를 찾아야 되거든.
그래서 receiver bee를 찾아. 근데 이 receiver bee가 뭐 하나, 뭐 하는 애라고? 그렇지. To unload their water to까지 앞에 있는 bee를 꾸며주죠. Unload 하면은 뭐 받아주다 라고 해도 되고 load가 사실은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어깨에 딱 짊어지는 게 load라고 하면은 unload는 그거를 내려놓는 거겠죠. 그래서 아유, 무거워. 내 이 무거운 물을 이렇게 받아주는 receiver bee를 찾는데 그 hive 안에서. 근데 만약에 이러한 search time is short, 좀 짧아. 그래서 금방 찾았어. 그쵸? 내 물을 받아주는 사람을 받아주는 개체를 금방 찾았어. 그러면 사실 그 물을 받아준다라는 것은 받는 개체 입장에서도 그 물이 필요하니까 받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빠르게 이걸 찾았다는 것은 그, 어, 찾았다면 then the returning bee is more likely to perform 해서 그러면 이렇게 돌아왔던 그 물을 싣고 돌아왔던 bee는요. 뭐 할 가능성이 있어? is likely to 하면 뭐뭐 할 가능성이 있죠. 막 waggle, waggle, waggle dance를 출 가능성이 있대. 뭐 하려고요? To recruit others to the water source에서 그렇죠. 이제 다른 사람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이 돌아오는 벌이 다른 벌들을 recruit 하면은 모집하다 정도 해석하면 되니까요. 모집하기 위해서 모집하기 위해서 막 이러한 이 뭐 이렇게 팔자춤이라고 여기서 나와 있어요. 팔자춤을 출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렇지? 어디로 데려갈? 그렇지. To the water source로 데려갈 다른 개체를 모집하려고 이렇게 팔자춤을 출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search time이 짧으면은 그 물로 막 여기저기 애들을 다 데리고 간대. 그 애들은 당연히 물이 필요한 애들이겠죠. 그쵸? 근데 반대되는 내용이 또 들어가. Conversely에서 반대로 if the if the search time is long, 만약에 이게 받아주는 그 receiver bee를 이제 찾는 시간이 너무 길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아무리 기다려도 내 물을 받아줄 receiver bee가 안 와. 그러면 the bee bee 그러면은 그 물 싣고 돌아온 애는 어때? 그렇지. 이제는 물 모으겠어, 안 모으겠어? 어차피 물 가지고 와도 내 물을 받아줄 bee가 없잖아. 그러니까 포기하게 되겠지. 그쵸? 포기할 가능성이 더 크겠죠. 왜냐하면 여기 since는 왜냐하면으로 해석하자.
왜냐하면 receiver bee will only accept water까지 이 바, 물을 받아주는 그러한 그 받아주는 bee는, 물을 받는 벌들은 벌들은 어 물을 받아들일 거래. 언제만 받아들여? 조건이 나와 있죠. 그들이 그것을 필요로 할 때만. require는 요구하다라는 뜻도 있고 사실 여기서는 필요로 하다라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 누가 필요로 할 때만이야. 자신이 필요로 하던가 아니면은 거기에 있는 다른 애벌레나 다른 bee들에게 건네주던지 아무튼 간에 필요로 할 때만 그 물을 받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러한 unloading time 하면은 무슨 무슨 시간이야? 그렇지. 뭔가 물을 받는 시간이죠. 물을 넘겨주는 그런 시간이 확실히 is correlated, 관련이 있는 거죠. 뭐하고 관련이 있어? 이 colony의 전반적인 물의 필요성과 관련이 있는 거야. 아, 물이 많이 필요로 하면 당연히 그거를 받아, 어, 받는 시간이 짧겠죠. 필요하니까 얼른 누구든지 와서 받아갈 거 아니야. 근데 어, 전반적으로 그 개, 개체들이 물이 필요로 하지 않으면 물을 받으러 오지를 않겠죠. 그러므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합니다. Individual water foragers response to unloading time이니까 이 forager 하면은 조달자야. 물을 밖에서 가져오는 그러한 그 개체죠. 그쵸? 그 개체에 물을 넘겨주는 시간은요. 그쵸? 시간에 대한 반응이죠. 항상 response to는 뭐뭐에 대한 해서 이 to는 전치사 to야. 그 물을 넘겨주는 시간이 그게 짧든지 아무튼 길든지 그거에 대한 반응이 바로 조절하는 거죠. Water collection 해서 그 물 수집량을 조절하게 되죠. 뭐에 따라서? 그치, 그 개체가 들어있는 hive, colony, 군집의 물의 필요에 따라서 그 물을 받는 시간에 대한 반응이 조절이 되구나. 만약에 그거에 대한 반응으로 이제 물을 더 이상 안 길러와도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은, 그쵸? 그 이제 일을 안 할 거고 일을 안 할 거고 근데 너, 너무나 물을 빨리 받아들여, 빨리 받아. 그러면 당연히 또 밖에서 음, 받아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선생님 밑줄 그어준 이 두 부분이 답에 대한 근거가 될 것 같고 대신, 어, 내용 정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아까도 계속 얘기한 거죠. 그 정보에 따른 정보에 따른 반응에 의한 행동의 변화. 그렇게 행동을 변화하는 게 결국 뭐다? 빈칸이다 라고 하고 예시 들어가겠죠. 예시에서는 지금 두 가지 예시가 나와 있었죠. 반례로 들어가 있었지. 물을 받는 시간이 짧아. 누구든지 막 물을 받으려고 해. 그러면 당연히 뭐하니? 그치? 물 찾으러 원정대에 떠나겠죠. 그래서 아까 뭐라고 표현했어? 물 그 소스로 갈 이제 누구를 모집하는 거야. 여기 나와 있죠. 다른 개체들을 막 모집해. 야, 빨리 물 떠러 가자. 춤추면서 막 모집을 한다는 거죠. 근데 반례로 물을 받는 시간이 너무 길어. 음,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야? 아, 물이 필요가 없구나. 물이 필요가 없구나. 그러면은 당연히 물 찾으러 안 가겠죠. 물 찾는 거 포기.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결론은 물을 넘겨주는 시간이 결국 뭐를 결정하는 거야? 는 시간에 대한 반응이 물 수집량을 조절하구나. 이게 주제입니다. 그래서 요 이 부분이 어디로 들어가면 돼? 여기 빈칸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빈칸 하나씩 살펴보면서 소거법으로 풀어보자. 첫 번째 문장은 allow the colony. 그래서 allow가 오형식으로 쓰이면 colony가 뭐하게 한다? 그들의 workforce 하면은 노동이죠. 노동을 조절한다 라고 했죠. 노동력 조절한다라는 것 자체는 뭐 하는 거야? 아, 물을 길르러 가거나 물 찾으러 가거나 포기하거나. 그쵸? 누가 봐도 답은 일 번이 맞는 것 같고 이, 삼, 사 번에 X 쳐볼까? 뭐 함으로써? 어, 거리를 측정함으로써. 거리 측정하는 내용 안 나와 있고요. 삼 번 decrease the colony's workload. 필요할 때, 필요할 때 이 colony의 어떤 일에 대한 부담이 감소한다. 아, 필요할 때 일에 대한 부담이 감소할까? 물이 필요하면 당연히 그거는 증가하겠죠. 얘는 어, 정반대되는 얘기고요. 이를 나눠 뭐에 따라서? 반복된 어, respective 각각의 재능에 따라서 이거는 언급이 안 되어 있습니다. Train을 훈련시키는 거야. 얘도 오형식이거든. 그래서 worker, 일하는 애들한테 이렇게 기본적인 커뮤니케이션 패턴을 습득하도록 훈련시킨다. 얘도 언급이 안 들어가 있죠. 답은 일 번. 수능 문제 치고는 굉장히 난이도가 쉬웠던 것 같아요.